네, 안녕하십니까.
엄마한테 전화 와서.
전 김모띠입니다.
김모.
자, 오늘은 뭘 찍을 거냐면
만약에 니한테 계속 우를 누르면.
야, 그거 그란돈 있었다고?
기모띠, 기모띠,
마인크래프트
아니 그란돈 체육.
기모띠.
여기 이상한 사람들이 있는데 일단은 제,
야, 그거 알아?
안녕하세요. 전 장대성입니다. 제 옆에는
바이카입니다, 바이카.
제 친구들이랑 좀 연기를 해, 연기를 해가지고
이겼는데 잡을 수 있. 야, 그거 알아?
건축 대결 합니다.
마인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
건축 대결.
야, 얘들아, 연기를 하자!
알겠다, 빨리.
나 연결 못해. 로그인 해야 되나?
그럼 녹음해.
나 로그인 안 돼.
근데 가이오가 떴어.
난 녹음이 다 잘 돼.
아니야, 진짜야. 떴.
근데 이거 집에서 해야 돼.
여보세요?
엄마한테 해주라고 해야 돼. 아니, 아빠한테 해주라고. 야, 빨리 서버 들어가.
여보세요?
서버 들어갔어.
야,
야, 여기 서버 아니잖아.
난, 난, 나 너희 엄마한테, 저,
우리 야생할까? 뭐?
나 엄마한테, 아, 너희 엄마한테 전화 왔어.
그러면 뭐 해야 돼?
근데 빨리 오래.
그럼 너가 빨리 가.
알았어.
야, 그러면 연기를 어떻게 해?
어? 맞아, 너가, 너가 여기 서버 들어가야지 돼. 몰라?
야, 그러면 우리 같이 영상이나 찍자.
아, 야, 이거 만들게 해야지. 그래야지 만날 수 있지.
야, 너도 서바이벌 해라.
서바이버. 서바이버. 여기에서 만나. 우리, 우리 사촌 동생도 여기에서 만났어. 야, 저,
아, 오늘은 마크를 할 건데 이 원숭이가 이상한 말을 해가지고 눌러버려. 네, 저 꿀돼지를 좀 잡아보겠습니다.
꿀돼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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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로.
아, 기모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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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아, 기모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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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아,
기모띠 출시. 콜라면 출시, 콜라면. 유, 유개장, 유개장. 유개장 출시.
야, 빨리. 아, 잠깐만요.
유개장 출시. 아니야, 여기.
조작 및 종료를 가겠습니다.
아, 못 만나잖아. 아싸. 야, 야.
야, 여기서 포켓몬고 하는 사람.
어, 포켓몬 하자.
나 할 수 있어.
마인크래프트 해, 마인크래프트.
아, 왜, 나 포켓몬.
야, 포켓몬고 너 뭐 있어?
야, 그냥 빨리.
난 제일 센 거, 부, 나, 나 제일 센 거 세 명 있어.
야, 야, 서버, 서버.
아, 나 제일 센 거 있는데.
야, 그거 알아? 우리 집에 크로베 떴다?
어?
우리 집에 크로베 떴다고.
크로베?
어. 두 번 지난 거 있잖아.
근데 우리, 어?
골, 집에서 골배 타고, 골배에서 크로베 떼는 거.
난 전설의 포켓몬 잡았는데 우리 동생이 또 죽었구나. 전설의 포켓몬 또 잡았는데. 야, 근데 전설의 포켓몬 잡기 힘들다.
서버 주소.
잠시만.
야!
야, 그냥 진짜 시작부터 맞지?
어, 아, 체육관에서 체육관.
야, 어떡해.
왜?
뭐, 어떤 전설인데?
어, 이게 보여줘?
야, 그럼 보여줘?
야, 보여달라.
아, 아, 포켓몬고 주웠어, 우리 동생이.
거짓말이지.
야, 깔아봐.
잠깐만요.
다시 깔아봐. 그럼 그대로 포켓몬 다 있어.
잠깐만요.
거.
까봐라.
조용히 해.
깔아봐.
나 영상 찍고 있다고.
그래라.
빨리.
너 보지 마, 이씨.
안 봐.
좀 뭐하는 하겠습니다.
봐, 봐. 야, 진짜 애 없나 봐. 근데.
야, 빨리 하자.
곽태민이라는 애는 무시하시고.
맞아, 박태민은.
클래시 로얄 하는 사람.
저요.
클래시 로얄 줘.
야, 클래시 로얄 왕게임이야. 왜?
엄청, 엄청 재미없는 건데. 클래시 로얄 예전에 인기 많았잖아.
근데 포켓몬고 갑자기, 포켓몬고 예전에 망게임이었는데 포켓몬고 갑자기 유행됐다, 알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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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간우, 간우, 간우.
엄마? 나 지금 친구들이랑 지금 공원
아.
잔디다, 잔디.
얘기하고 있어. 몇 신데?
응.
야, 나 기야.
야, 근데 너는 못 따라잡아.
뭐하냐?
왜냐면 이, 어, 잔대성이. 잔대성 다시 아레나 십이야.
나 이레벨.
응, 나 전설 아레나. 나 전설 아레나, 아레나 십이.
아레나 십일이? 아레나 십일이야.
아레나 십이 아니야?
응.
아레나 십일일걸? 전, 전사를.
어, 일렉트로 아레나 나왔잖아.
어, 아, 일렉트로.
일렉트로 아레나.
일렉트로 아레나네.
어, 일렉트로 아레나?
어, 나왔어, 일렉트로 아레나.
우와, 연결 오로됐다.
잠깐만요.
어디요?
여기 이상한 사람들이 아라라라 하고 있습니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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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경민아, 잘 가!
곽태민이란 사람은 무시하십시오. 무시, 무시, 무시.
그래, 무시해라, 무시해. 무, 무시, 무시, 무시.
저 똥깔라보다 더 뚱뚱한 놈입니다.
야, 그런 거 꿈나무에 너 그거 나쁜 말 했다고 다이어트나
오! 야, 잔대성 순간이동했다.
저,
방송에 나쁜 말 했다고.
여러,
저 곽태민이란 사람은 그 돼지보다 더 뚱뚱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근데 잔, 야, 근데 잔대성 순간이동했다. 여기 갔는데, 여기.
어?